자유주의와 자유지상주의는 뭐가 다른 걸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둘은 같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둘은 같았습니다. 근대 이후 정치 철학의 오랜 역사는 국가와 자유의 대립으로 설명됩니다. 한편에 기득권을 지키려는 자들, 기득권에 기생하는 자들이 있었고 또 한편에는 시민들에게 자유를 돌려주려는 자들, 기득권의 권한에 제약을 가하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후자를 자유주의라 부르면 됩니다. 그런데 변화가 생겨납니다. 앙시앙 레짐 부류의 사람들이 이대로는 도무지 시민의 표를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서 스타일을 바꿔버립니다. 국가의 역할과 권한을 중시하는 것은 그대로인데 이전에는 기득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중시했다면 그때부터는 시민을 위해서 국가가 많은 것을 해주겠다는 목적을 내걸고 시민이 최고 선이다.
그런 것들을 찬양합니다.
개인과 자유시장만으로는 번영과 정의에 다다를 수 없다. 따라서 국가는 시민을 위해서 많은 것을 해줘야 한다. 실상 그들은 시민에게 많은 것을 줄 수 있는 국가는 많은 것을 뺏어올 수 있는 국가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이렇게 되자 레세페르 부류의 사람들도 혼란스러워집니다. 시민을 위해서라고? 우리 자유주의자들과 목적이 똑같잖아. 우리는 시민의 권익을 위해서 국가와 싸웠지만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오히려 시민의 권익을 위해서 국가를
이용하는 게 맞는 걸지도 몰라.
그래, 시민을 위해서라면 국가의 역할을 확장하는 게 맞다. 이렇게 일부 자유주의자들이 국가주의자들과 야합합니다. 이들은 대세가 됩니다. 갖은 보국강병 프로그램과 복지 프로그램이 온 나라를 휩씁니다. 시민들도 이제는 고전적 의미의 자유주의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이들을 택했습니다. 고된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고 각종 편익을 제공해준다는데 어찌 그걸 마다하겠습니까? 자유주의를 응원하던 이전에는 국가 예산 증대를 기득권 이익 증진의 일환으로 보고 비난했지만 이제는 국가 예산이 늘어나지 않으면 구두쇠 정부라고 비난하며 얼른 자신들을 위해 지갑을 활짝 열라고 땡깡을 부립니다. 이제 자신들은 충분히 자유로우니 국가가 모든 악을 제거해주는 유토피아 사회가 눈앞에 있다는 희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완전히 왕따가 되어버린 남은 자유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국가주의자들의 변모와 그 속내를 명확히 알았습니다. 국가는 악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비효율적이고 낭비적이고 근시안적이며 정보전에 약하다는 사실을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들은 국가로부터의 자유를 외쳤습니다. 그러자 돌아온 세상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구식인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의 적들은 말할 것도 없고 자신들의 동료였던 이들, 자신들을 응원해줬던 시민들마저 등을 돌렸습니다. 심지어는 이름마저 빼앗겼습니다. 국가주의자들과 일부 자유주의자들이 야합한 그 세력이 이제 자유주의라고 불리기 시작합니다. 국가가 시민을 위해서 많은 것을 해주어야만 시민의 진정한 자유가 성립된다는 명목으로요. 이제 정치 철학의 판도가 더 이상 국가 대 자유가 아니라 국가를 적당히 많이 이용하기 대 국가를 아주 많이 이용하기로 흘러갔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긴 지조 넘치는 자유주의자들은 자유주의라는 단어의 오염을 심각하게 바라봅니다.
그리하여 자신들을 자유지상주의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생겨났던 겁니다.
물론 그들 중 일부는 여전히 자유지상주의라는 단어의 부정적 이미지를 우려해 자신들을 자유주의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자유주의는 본디 국가로부터의 자유를 중시하는 자들을 이르는 말이었지만 오늘날 미국 등지에서는 국가 개입주의, 좌파를 이르는 말이 되었습니다. 자유지상주의는 본디 국가로부터의 자유를 중시하는 자유주의자들이 이름을 빼앗긴 후 자신들을 자유지상주의자라고 칭하면서 생겨난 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신들을 자유주의자라고 부르는 원조 자유주의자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자유를 사랑하는 자유주의자라면 스스로를 자유주의자라고 부르든 자유지상주의자라고 부르든 자유를 억압하는 것을 자유주의라 말하는 좌파들의 획책 앞에 무너지지 않고 진정한 자유주의의 의미를 되찾는 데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